장조림이 다 가능한데요. 야채 종류는 다 되고, 어, 고기 종류도 뭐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뿐만 아니라 해산물들이 다 됩니다. 다음과 같이 만듭니다. 어, 물을 넣고, 어, 그 다음에 진간장 넣고, 참치 액젓을 좀 넣고, 멸치 액젓을 넣고, 그 다음에 새멸치를 좀 넣고, 다시마를 넣고요. 설탕을 많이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물엿이나 쌀엿을 넣습니다. 어, 후춧가루를 넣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청양고추를 넣습니다. 양파하고 대파를 많이 넣습니다. 그래갖고 끓여갖고 나중에 이제 흐물흐물해지면 건져서 그냥 먹고요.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각종 야채 종류를 다 넣거나, 예, 장어를 약간 구워서 넣거나, 장어 장조림, 아니면 그 돼지 족발, 예, 족발 같은 거, 그 다음에 이것을 어, 제주 흑돼지를 넣어서 먹거나, 끓여서, 그건 처음부터 끓여서 넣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되게 뭡니까, 고등어, 연어, 참치도 살짝 익혀가지고 비린내를 없애가 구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. 어, 다양하게 다 만들 수 있어요. 닭장조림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게 뭡니까, 무장조림. 무를 살짝 익혀가지고, 어, 무가 너무 생무면 좀 그래. 비트도 살짝 익혀가지고 넣습니다. 그게 낫고요. 이론적으로는 당근 장조림도 가능, 호박 장조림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, 보통, 보통 여기에 뭐 깻잎 같은 거는 깻잎이나 고추는 넣어서 먹거든요. 고추 넣는데, 어, 사과식초를 넣거나, 사과식초나 식초를 넣거나 안 하거나, 저는 그냥 안 넣어서 그냥 먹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뭐 굴장조림도 가능하고요. 굴을 살짝 익혀가지고 장조림 마지막 때 그냥 처음부터 익히면은 좀 그렇고, 좀 신선한 맛을 위해서 살짝 익혀가지고 굴을 마지막에 넣습니다. 그래서 굴장조림 만듭니다. 그럼 저절로 이렇게, 이렇게 배이거든요. 원래 이제 그 달걀이나 좀 메추리알은 있으니까요. 달걀 메추리알은 있으니까. 어, 굴장조림이 괜찮아요. 굴장조림하고 장어장조림 살짝 익혀서 비린내를 없애가 구워가지고 장조림 만듭니다. 그 다음에 고등어, 연어, 삼치도 예, 처음부터 너무 부서져서 안 만들어져요. 그 끝에 넣습니다. 예, 제가 방식. 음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, 어, 뭐 고등어, 연어, 삼치 다 되고, 낙지, 오징어, 쭈꾸미 이것들도 살짝 익혀. 처음부터 너무 질겨서 못 먹어요. 질겨서 못 먹고, 그래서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전복 같은 거는 장조림으로 다 할 수 있, 이미 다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이게 그 다음에 어, 제일 맛있는 게, 제일 맛있는 게 더, 더덕도라지. 더덕도라지가 <laughs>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장조림으로. 연근도 맛있고, 연근은 기존 하세요. 죽순도라지, 야, 죽순 장조림. 죽순 장조림 가능합니다. 죽순 자리에 강추가 지금 더덕입니다. 더덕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 더덕하고 도라지, 죽순 이런 것들이 예, 장조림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 당근도 장조림 할 수 있어요. 당근도 좀 살짝 익혀서 넣으면 아삭아삭하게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장조림, 미나리 장조림도 할 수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미나리도 살짝 익혀서 마지막에 넣습니다. 사각사각 미나리 장조림이 가능하고요. 경쟁력이 있는 것은 아마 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무 장조림, 무도 살짝 익혀서 비트 같은 거 장조림이 가능합니다. 배추도 장조림이 가능해요. 배추 장조림, 배추를 살짝 익혀서 마지막에 넣어서 배추 장조림도 가능합니다. 예. 양파 같은 거 원래 고추 같은 걸 하고 쑥갓 장조림 가능합니다. 쑥갓 장조림. 어, 그리고 당귀 같은 건 다 해먹더라고. 근데 이게 뭐 브로콜리, 브로콜리 장조림도 마지막에 익혀서 살짝 넣어서 아삭아삭 씹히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. 파프리카 장조림, 예, 피망 장조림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. 콜라비 장조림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각종 야채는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야채는 다 된다고 생각해요. 야채하고 그다음에 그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, 잡고기 장조림도 있을 수 있고, 이렇게 경쟁력이 있는 것은 제가 그 중에서 꼽으라 그러면 장어 장조림하고 그다음, 그다음에 어떤 굴 장조림입니다. 낙지, 오징어, 쭈꾸미 장조림, 이게 경쟁력이 있을 거. 다른 것도 다 가능해요. 그다음에 그 어떤 훈제 연어, 훈제 연어 장조림도 괜찮고 그게 맛있습니다. 그래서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 어떤 야채로는 더덕이 짱, 더덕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어떤 이제 양파는 다 해먹으니까 피클도. 그래서 더덕 장조림, 이거 더덕 장조림은 전 세계에 히트가 날 것 같아요. 더덕이나 도라지 장조림 정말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죽순 장조림도 괜찮고요. 네, 그렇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장조림은 양배추나 그냥 배추도 다 장조림이 되고 다 되는데, 양파 장조림도 있으나 양파 장조림도 되게 맛있어요. 원래 피클로 다 해먹으니까요. 이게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장조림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야채 종류는 다 됩니다. 과일 종류도 다 되는데요. 어, 컴퓨터가 잠깐 이상이 있어서 피망 장조림, 파프리카 장조림, 장조림은 다, 다 됩니다. 이런 것은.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 것은 이제 그 어떻게 만드냐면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. 물 넣고 그다음에 그 저기 뭐죠? 물 넣고 음, 물, 장, 물 넣고 장조림, 물 넣고 저기 저기 멸치액젓, 진간장, 참치액젓 넣고 그다음에 에, 진간장, 참치액 좀 넣고, 어, 마늘 갈은 거 잔뜩 넣고, 후춧가루 넣고, 어, 그 다음에 다시마 넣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세멸치를 좀 넣어줘요. 세멸치를 좀 넣어주고, 그 다음 설탕 많이 넣고, 그 다음 물엿이나 쌀엿을 넣습니다. 그렇게 후춧가루 넣어주고, 어, 청양고추 좀 넣어주고요. 양파, 대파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줘요. 특히 대파를 많이 넣어줍니다. 양파도 많이 넣어. 나중에 그건 건져내서 따로 먹고요. 그 다음에 거기다 깨끗한 상태에서 나머지를 처음부터 이렇게 익혀서 끓이는 게 돼지 족발 장조림, 뭐 이렇게 제주 흑도지 장조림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익혀서, 소고기, 돼지고기는 다 있으니까 닭고기 장조림 처음부터 익혀야 되고, 나머지 야채가 좀 물러지기 쉬운 야채는 나중에 맨 나중에 넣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이나 그 들기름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들기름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들기름으로 마무리하는데 이게 정말 맛있는 거예요. 살짝 끝마무리에 살짝 넣어서 끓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남의 기술 도둑질하지 맙시다.